이 마인크래프트 월드에선 시간이 50배로 고정됩니다. 저희 빼고 모든 것이 빨라진 이 세상에서 저희는 과연 마인크래프트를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 오늘 할 컨텐츠 마인크래프트의 약 시간 50배를 빠르게 합니다.
생각보다 아침이 기네.
생각보다 아침은 길어. 밤은 근데 빨리 오죠?
자, 여러분들 밥 빠른데 너무 빠른데요.
바로 바로 왔죠?
나중에
빠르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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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진다, 해진다, 해진다. 들어가야 돼, 이제.
여여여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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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야 뭐해 뭐해 왜 야 임마.
아!
오야 잠깐만 도망가.
뭐지?
누가 죽었어.
<laughs> 야, 거미가 1초. 야, 얘들아, 거미가 1초 공격한다.
으아! 아니 얘들아, 이거 작전을 세워야 될 것 같아. 이거 아침
아, 일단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되면은 바로 들어가 그냥 지하로.
근데 이거 틱이 너무 빨라져서 죽고 나서 아이템 바로 <laughs> 사라지네.
아 그래? 지금임 지금임.
여러분들 문제가 저희 밥을 해결을 못할 것 같아요.
아.
맞네. 아, 먹을 걸 안 챙겨왔다.
근데
그 돼지를
본인 안녕?
아,
알려주세요.
내가 가볼게 한번.
일단 아니, 여기 발광 열매 근처는 그 밝아서 몬스터가 안 나온단 말이야.
그렇네 그렇네. 안전지대 안전지대.
근데 이제 단점은 저지랄 저지랄한다고.
여여여여여여.
뭐지?
아니 위에 있는 사람들은 못 내려와.
어, 여기 막아 그냥.
아!
나한테 왜 와?
계속 동시에 죽는데 쟤네?
좀비가 1초 만에 저를 죽여요.
아니, 그러니까 왜 오냐고요, 저한테 그걸.
그럼 어떻게 해요? 나
우와!
보세.
테크기야 형. 이제 자갈 떨어지는 속도가 씨 왜 이래? 자갈 켜자마자 떨어져.
그렇네. 야, 이거 낑기면 그냥 죽는 거네. 야, 근데 지금 우리 최대한 몬스터를 피해서 가야 돼. 지금 몬스터 한 마리도 못 이겨 우리.
내가 또 뛰어도 못 이기지 어떻게 이겨 이거.
야, 근데 이거 그러면 갑바 입은 의미가 없네?
오!
갑바?
오! 뭐야 미친!
의미가 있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의미가 없.
어, 그치, 없어.
좋아, 한 명 컷.
무슨 일?
아니, 이 망할 이거 주최자 씨 10배도 모자랄 판에 50배로 해놔 이걸?
오! 오!
이거 누가 주최야?
진짜 저요.
이거?
50 배면은 틱이 1000인 건가?
1000.
어.
1000이래.
와!
아,
아, 근데 그거 아!
야야야, 드고다 같이 가.
아.
드고다 날 봐.
100까지 해야 돼.
깔끔하게 버려.
오 뭐야?
깔끔하게 버려.
물 들어가면 즉삼.
자, 상황의 즉사죠, 지금 50배인데.
야, 오징어 개빠르다. 야, 드라운더 뭐야 이거? 요요요요요요. 야 오지마 오지마. 야, creeper가 안 보이는데 막 공중에 터져 막 그냥 앞에서.
어, 갑자기 와서 펑 터져.
<laughs> 오씨.
아, 근데 이거 동굴을 못 들어가니까 이거 철새만 맞추고 엔더드래곤 잡으러 가야겠는데?
근데
Speedrun 해야 되는데 문제는 지옥 가면 어떡할 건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니, 지옥은 뭐, 지옥? 아니야, 뭐가 아니네. 좆됐네.
ghast가 막 난사할 것 같은데. 과연. 내 생각에 원래 마인크래프트 엔더 드래곤보다 지금 ghast가 더 세. 아, 일단 지옥을 먼저 가봐 일단 한번.
아니, 뭐.
아 뭐야?
아!
아니. 아니.
아, 진짜 자원 캤는데 1초 만에 죽었다.
<laughs> 아니 스폰 킬 나간.
야, 낚시 그거.
좀비한테 스폰 킬 나간다.
아, 낚시하면 그러네. 밤이 무한이네.
아니 드곤이 어디로 갔냐?
뭐
나 해적왕 되고 있어 지금.
이제 다 해적왕 되고.
너도구나. 우리 지금 땅은 포기했어.
저희 지금 내리면 안 돼요. 지금 내리면 죽어요.
오 잠깐만요. 저 거미 뭐예요?
내리면 죽어요. 내리면 죽어요.
여여여 여여여여여 저 뭐야?
내리면 죽어요.
야야야 디디디디디디 디디디.
미친 거미 아니야 저거.
개빨라 개빨라 쟤 개빨라.
미친 거미 아니야. 아까 OBS 업데이트 하느라고.
동이다. 야 동이다.
어,
야야, 밤 된다, 밤 된다, 밤 된다.
야, 거기 숨 있자, 거기 숨 있자.
입구 막아, 입구 막아, 입구 막아.
입구. 네, 저 살려주세요. 저 살려주세요.
야, 나 잠깐만 있어봐. 야, 그래, 그래, 그래. 야, 뒤집어졌다, 뒤집어졌다.
아침인데 지금.
좋은 건데 좋은 게 아니네. 아침이야 벌써? 가자.
아이고, 나 이거 어떡하지? <laughs>
왜, 무슨 상황인데? 용암포를 찾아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야, 나도 날아갈게. <laughs>
아니, 님들 어서 오고.
아이고. 아니, 이거 우리 때리는 속도도 개빨라.
아, 그래?
여행을 떠나겠다 이 자식들. 잘 있어라.
지금 벗어났어. <laughs> 이 미친 인간 이거.
으아!
또라이인가 이거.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너.
일단은 용암포를 먼저 찾자. 지옥 가야 되니까.
용암풀?
야, 희끗인 줄 알았는데 creeper였어. 아, 내가 타?
야, 자,
아, 너가 타. 그래. 들어가자.
아,
야, 희끗, 잠깐만.
왜?
야, 타봐.
Boat riding? Let's go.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따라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 오, 뭐야, 난파선이다. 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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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오, 오. 이게 막, 오! 대박, 레전드. 얘 밤이다, 밤이다, 밤이다. 야, 희끗 밤이야, 밤.
밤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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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좀비가 온다, 좀비가 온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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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알아서 와라 너는.
희끗이다.
Creeper?
돼지 보고 말하는 것 같은데?
야.
creeper랑 좀비는 내가 보기엔 쉽거든?
잘했어.
Creeper 쉬워?
방패만 있으면 안 맞잖아.
Creeper는
아,
야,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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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잡는 건 아니네.
하자마자 <laughs> 하자마자.
그치? 아, 그래?
마을이다!
없네.
마을 어디야?
리스폰 해두고. 오실 분 오세요.
에, 마을로 모이자 일단.
인간
저희의 첫 번째 목표는 네더에 가는 것입니다. 너무 빠른 몬스터들 때문에 포탈이 만들기 어려웠던 저희는 포탈이 만들어져 있는 드고니의 마을에서 모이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과연 무사히 드고니의 마을에 방문할 수 있을까요? 참고로 재밌는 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우리 시참 우리 지금 정반대 방향으로 간 것 같아 완전.
모인다고 뭐가 달라질까?
내 말이 그 말이요. 그냥 육지를 밟자.
일로 가면 안 되는데.
대지를 밟자 그냥.
먼저 갈게, 안녕.
야야야 마.
<laughs> 안녕.
<laughs> 아니 뭐야 저거.
나는 진심이다.
그래, 알아서 살아라.
수고해라. 뭐지? 드고나 근처에 바다 있어?
근처에 늪은 있어. 아침 되면 말 좀 해주세요. 저 그때까지 광질 좀 할게요.
네, 제가 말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다 저한테 저만 믿고 따라주세요.
늪이다. 여긴가?
좌표가
눕히면 거의 다 온 거야.
바로 앞에 거미가 있어.
오, 라마다.
Warning, warning, warning.
야, 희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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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말았다.
Warning, warning, warning.
야, 야, 이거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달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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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너 난사한다 막.
일로 오지 마.
어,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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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일로 오지 마. 저 쟤네 뭐야? 야, 너 뒤에.
야, 잠깐만. 여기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오! 오, 깜짝 놀랐네.
아!
희끗?
좀비한테 양각 잡혔어요. 아니, 안 만들었어. 불 지나서 가자.
아, 너무 배고파.
다 뜨고 오면 되는데.
엉뚱 기어서.
우와, 스켈레톤!
와, 물 내려오는 속도 말도 안 되게 빠르다. 올 수 있는 사람 있는 거지, 그래서.
태초 마을이야.
<laughs> 어휴, 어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니, 얘들아 어서 와. 아니, 얘들아 어서 와.
<laughs>
태초 마을이야.
드군이한테 가고 싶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이거. 아.
이 정도면 좀 평화롭다 생각해.
이게?
아니, 이 정도면 평화롭지 않나. 밤에 숨어 있다가 아침에 살짝 나왔다가.
야, 님들 같이 가자. 어딨음?
난 이미 출발했는데.
나 출발해야겠다.
벌써?
같이 갈래?
같이 가자. 아, 가문비 나무나 먹어야겠다. 냠냠.
만났다.
안녕하세요.
만났다.
오, 만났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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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야, 야, 멈추지 마. 절대 멈추지 마. 야, 일로 가면 막혀. 일로 가면 막혀. 일로, 여기였나? 야, 여기였냐?
여기서 그냥 꺾지 않았나?
그래?
너가 갔던 길은 여기 맞는 것 같아. 여기 맞아, 여기? 길?
아니, 정확하지 않아.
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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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길로 다시 나왔다. 맞나 보다, 맞나 보다, 맞나 보다, 맞나 보다, 맞나 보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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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용암 퍼지는 속도 너무 빨라.
왔어, 왔어, 왔어.
맞아, 여기 맞아? 야, 밤이다, 밤이다, 밤이다.
왔는데 문제가 있어. 밤이 되고 있어.
왔는데 밤이다.
왔는데 밤이 돼 있어. 뺑뺑이 돌아, 뺑뺑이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아침 될 때까지. 아,
야, drowned 몇 마리야, drowned 몇 마리야.
얘네 개빠른데 드라운드?
개빨라. 야, creeper도 개빨라.
어? 삼지창이야 쟤? 아니지, 저거 삼지창인 줄 알았.
에이, 알았어. 우와, 야, 미친놈아!
미친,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침 되면 말해줘.
빨리, 빨리 만들어. 아!
어라?
미친놈아, 씨.
<laughs>
아니, creeper 개.
어? 어라?
아니, 미친 creeper한테 터져, 어떡해. 야, 미친.
어라? 왜 둘 다 죽었지?
아니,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도끼로 난타하면 되는 거 아님?
잠깐만. 그거 안 된다니까?
안 된다고? 해볼게, 내가 한번.
안 돼.
이론상 힘들.
자신감 뿜뿜.
하, 덤벼 이 자식들.
저러고 죽어봐야 정신 차리지.
안 캐져.
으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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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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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일로 왔다.
요.
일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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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가자.
마을이다!
오, 찾았어?
에메랄드도 있어, 여기.
야, 기다려봐. 슬래시 킬 빙호.
저기. 아니.
아침 되면 말 좀.
나는 빙호의 행복한 삶을 인정할 수 없어. 야, 3일차, 3일차, 3일차! 아니, 배를 타고 가다가 3일차가 만나면 그냥 죽는 것이요.
미친, 미친.
와, 잠깐만 살려줘.
야!
야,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좀비가 파쿠르에서 넘어왔어.
아니, 미친.
<laughs>
야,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개 빨라, 개 빨라.
야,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야 돼.
야, 잠깐만, 티크 너무 풀려가지고.
와, 예. 자, 야, 야, 씨, 어떡해.
야, 뭐야, 뭐야.
와, 대박.
오, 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가자, 가자. 드디어 칼데아에서.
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만들었어, 만들었어, 만들었어.
야, 이번엔 안 죽을 수 있겠지?
이스트블루.
저기 드군이다! 저기 드군이다!
사요나라다.
응?
진짜 비고 개부럽노.
그니까 TP하고 싶다.
드구나. <laughs> 드구나.
여러분 잠시만요.
일단 여기 나도 스폰 포인트 해.
너네는 정말 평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구나.
아침이 됐다.
평화롭다고? 그렇게 드라운드한테 찔렸으면 안 됐지.
일단,
근데 들어가자마자 ghast가 있는데 살 수가 없는데?
<clears throat> 일단 늪지대로 왔다. 근데 Z좌표가 너무 높다.
그거 가로질러 가야 돼.
근데 이거 힐끗 잡수는데 두고 가나 이거?
어, 버려 버려 버려. 잠수인 사람 뭐 챙길 열흘이 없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네더 유적보다 일단 피글린 요새를 찾긴 해야 돼, 우리.
개뛰어 개뛰어.
미친 블레이즈.
우리 블레이즈 잡으려면은 일단 그 피글린이랑 거래해서 물약 얻은 다음에 그 물약 마신 다음에 잡아야 되거든?
<laughs>
어, 몇 초야?
어라?
피글린 요새를.
어, 한
헉! 마을이다!
3, 4초?
아니 님들 나 마을 찾았음.
아 근데 빨리 와봐.
오,
침대 그 찍고 그냥 밥 먹으러 갔다 올게.
지옥문 개잘 지었네.
밥 먹으러.
A few moments later.
여보세요?
예.
오늘 왔네. 난 지금 한 명은 빡종한 느낌이 좀 있어.
누구?
누구겠어?
끝? 왜?
뭐야 이거 시참형이잖아. 아 이거 뭐야 히크형 왔네? 뭐야 왜 숨어 있는 거야 이 인간.
One, left,
<laughs>
one. 죽여버리네.
뭐야, 저 인간 스폰 포인트 안 했어? 아니 그거 왜 안 하고 있어? 침대가 바로 아래 있는데 왜 안 한 거야? 나 한 줄 알았는데. <laughs> 말했으면 안 죽였는데. 어허, 저거 왜 나갔어? 빡종이야? 안 돼. 아,
아니, 형 계속 뭘 먹고 있는 거야?
구운 계란.
한 명은 혼자서 피글린 요새 찾으러 떠났고, 나는 경기를 하고 있어.
돌아왔어.
나 그거 지옥문 어디 있어? 나 가볼래.
아침에 가야 돼.
왜?
아, 미친 마녀!
가보던가.
아 저렇게 돼?
어.
아니, 마녀가.
<laughs>
<laughs> 아니, 마녀가!
야 만약에 광역 공격에다 그 공격 개빠름.
아, 사라졌어.
포기 스피드 나간다.
바로 despawn 됐어, 이거.
다행이다. 어디있어 지옥?
나 안내해줄게, 기다려봐.
오 지옥이 안 내. 니마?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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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뭐 있어 밖에?
밖에 엔더맨. 그리고 거미. 어, 괜히 날 뻔.
큰일이 누구 때문에 날 뻔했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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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앞에 있어.
그 뭐야, 요새 그 원정대 그,
내 뒤에 누가 쫓아오고 있어.
우와! 아니.
나 여기, 여기, 여기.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지옥 어디야 지옥 어디야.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파국이 없는데 네더라이트는 어떻게.
뭐야 뭔 일이야. 오.
트구나 미안해, 트구나 우리 집에 좀비가 들어왔어.
어?
아니, 뭐해?
<laughs> 스폰 킬 나간다. 좀비한테 스폰 킬 나간다.
야!
미친.
어? 잠깐만, 이러면? 잠깐만, 야!
어?
야, 잠깐만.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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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뭐 한 거야?
야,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이게 뭐 한 거야?
뭔 일이 일어난 거야, 도대체? 이거 나 구해줘.
이 집은 버릴 때가 왔다.
이거 나 구해줘. 아니,
나도 죽을 예정. 나 스켈레톤, 나 스켈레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게 1000이거든?
<laughs> 미친. 아니, 이거 어떻게 잡아요?